누가 알까, 누가 알까, 나의 이런 마음을. 누가 알까, 누가 알까, 이건 모두 비밀. 기도하는 맘, 찬양하는 맘, 나의 모든 마음을. 속상한 하루, 행복한 하루, 나의 모든 하루를 주님은 알고 계시죠. 언제나 함께 하니까. 하나님 눈이 손이 그 맘이 언제나 나를 향해 있어요. 숨길 수 없어요. 하나님 눈이 손이 그 맘이 언제나 나를 향해 있어요. 그래서 알아요. 주님만 알아요. 하나님 눈이 손이 그 맘이 언제나 나를 향해 있어요. 숨길 수 없어요. 하나님 눈이 손이 그 맘이 언제나 나를 향해 있어요. 그래서 알아요. 주님만 알아요. 그래서 알아요. 주님만 알아요.
바른 길로 행하는 자는 걸음이 평안하려니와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드러나리라. 바른 길로 행하는 자는 걸음이 평안하려니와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드러나리라. 잠언 10장 9절. 바른 길로 행하는 자는 걸음이 평안하려니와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드러나리라. 바른 길로 행하는 자는 걸음이 평안하려니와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드러나리라.
아니다.
안녕하세요, 유년부 친구들. 김규리 전도사예요. 모두 한 주간 하나님의 품 안에서 잘 지냈나요? 오늘은 인터넷 문화 익명성에 관해 말씀을 나눠볼까 해요. 모두 말씀 들으러 가볼까요? 오늘 성경 이야기의 주인공은 느헤미야예요. 느헤미야는 바벨론의 아닥사스다 왕의 술을 맡은 술관원이었어요. 그런데 느헤미야가 슬픈 얼굴을 하고 있어요. 무슨 일이 있는 걸까요? 이유인 즉슨 고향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사람들이 여전히 힘든 고생을 하고 있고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지고 성문은 불에 타버렸다는 소식을 들었기 때문이었어요. 느헤미야는 여느 날처럼 아닥사스다 왕에게 포도주를 가져갔는데 왕이 느헤미야의 슬픈 얼굴을 보고 물었어요. 어찌하여 그렇게 슬픈 얼굴을 하고 있소? 그러자 느헤미야는 왕에게 고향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왕에게 간청했어요. 고향으로 돌아가 성벽을 다시 지을 수 있도록 허락해 주세요. 이야기를 들은 왕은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도록 허락해 주었어요. 허락을 받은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되었어요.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두 힘을 합쳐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을 건축했어요. 대제사장과 물건을 파는 상인들, 그리고 예루살렘 주변에 사는 민족들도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건축하는 데 모두 힘을 모았어요. 모두 자기 자리에서 힘을 모아 최선을 다하자 성벽이 점점 원래의 모습을 되찾아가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하나님의 일을 위해 마음을 들이고 힘을 모아 동참한 사람들을 기쁘게 생각하시고 성경책에 그 사람의 이름을 기록하셨어요. 그렇게 기록된 성경이 바로 느헤미야 3장이에요. 그런데 느헤미야 3장 5절에는 예루살렘 성벽 건축에 동참하지 않은 사람들의 이름도 기록되어 있어요. 누구일까요? 저 사람들이 우리 몫까지 열심히 하고 있네요. 그러니 우리는 집으로 들어가 하던 이야기나 마저 합시다. 바로 드고아의 귀족들이었어요. 성경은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벽 공사를 위해 힘을 모았지만 드고아에 있는 귀족들은 그 일에 참여하지 않았음을 기록하여 알려주고 있어요.
예루살렘 성벽은 52일 만에 완성되었어요. 어마어마한 규모의 성전 성벽이 52일 만에 완공이 되었다는 것은 대단한 일이에요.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마음을 모아 하나님의 성전을 가꾸고 건축하는 일에 열심을 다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어요. 여러분 모두 느헤미야 이야기 잘 듣고 왔나요? 하나님을 위해 백성들이 마음과 힘을 모아 성벽을 다시 세운 아름답고 역사적인 기록 안에는 드고아의 귀족들이 이 일에 동참하지 않았다는 사실도 함께 기록되어 있어요. 만약 드고아의 귀족들에게 느헤미야 3장 5절 말씀을 보여준다면 어떨까요? 드고아의 귀족들은 이 모든 일들이 성경에 기록될 것이라고는 아마 상상도 못했을 거예요. 수많은 백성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하여 진행한 일이었기에 자신들이 빠져도 아무도 모를 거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그런데 이 사실이 성경에 기록되어 성경을 읽는 모든 사람들이 알게 되었음을 깨닫게 된다면 얼마나 창피할까요? 자신들의 행동이 성경에 기록될 것이라는 것을 미리 알았더라면 아마 그들도 누구보다도 열심히 성벽 공사에 동참했을지도 몰라요. 여러분, 우리들은 두 개의 세계에서 살아가고 있어요. 하나는 현실 세계이고 하나는 인터넷 세계예요. 인터넷 세계는 현실 세계가 아닌 컴퓨터와 인터넷 등으로 만들어진 가상의 공간을 의미해요. 인터넷 세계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하면 익명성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익명이라는 것은 내 이름을 남기지 않는다는 뜻으로, 익명성은 곧 어떤 행위를 한 사람이 누구인지 드러나지 않는 특성을 말해요. 이러한 익명성 때문에 현실 세계에서는 하지 않을 행동이나 언행을 인터넷 세계에서는 쉽게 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자신이 누구인지 밝히지 않고 글을 남길 수 있기에 누군가를 향해 악플을 달기도 하고 이상한 루머와 가짜뉴스를 만들어내기도 해요. 하지만 아무렇지 않게 적은 글도 누군가에게 큰 아픔과 고통을 줄 수 있어요. 친구들도 최근에 악플로 인하여 발생한 안타까운 일들을 뉴스를 통해 잘 알고 있을 거예요. 오늘 함께 볼 웹드라마에서는 누군가 장난삼아 적은 댓글로 인해 벌어진 에피소드를 다루고 있어요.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함께 볼까요?
야! 아, 이겼다.
이거 세영이 아니야?
오늘은 예달미 율동을 해볼 거예요.
어? 맞네? 우리 반이세요?
예달미 여러분이 나를 뜨시고 그다음에 함께 찬양과 율동으로 하나님께 <laughs> 영광을 돌려요.
진짜네? 유튜브 하는 건가?
이렇게.
다른 영상도 있어? 아, 엄청 웃기다.
아, 뭐야, 왜 내가 부끄러운 건데.
나도 찾아봐야지.
저렇게 하는 거 아닌데. 얘 완전 웃기네.
야, 웃기려고 올린 거겠지. 댓글도 다 웃기다는 말밖에 없는데? 함께 찬양과 율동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요 라는데 내가 봤을 땐 그건 페이크야. 웃기려고 올린 게 분명해. <laughs>
아, 안 되겠다. 말려야지.
나도 댓글 남겨야지.
나도.
뭐가 그렇게 재밌어? 같이 보자.
아니야, 그런 거 없어.
그렇지. 인터넷에서 욕하고 악플 다는 건 어차피 아무도 몰라. <laughs> 그러니까 마음껏 해도 돼. <laughs>
아우, 이거 봐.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아, 이거 보면 교회 오고 싶은 애들도 안 오겠다. 아, 왜 입을 막고 그래? 야, 우리가 하는 말이 저기까지 들리겠냐?
어차피 쟨 아무것도 모를걸? 댓글 누가 달았는지 어떻게 알아? 이름이 남는 것도 아닌데.
하긴, 그건 그렇지.
세영아, 무슨 일 있어?
저도 제가 몸치인 건 알거든요.
어? 아이, 갑자기?
저는 찬양하고 율동하는 게 정말 좋거든요. 즐겁고 재밌고 신나고 무엇보다 하나님이 제 찬양과 율동을 기뻐하신다고 하니까 그래서 영상을 올린 거거든요.
그랬구나. 근데 사람들이 안 좋은 말을 했구나.
그것도 그런데 제 율동을 보고 창피하다고 교회에서 율동 못할 것 같다고 그런 사람도 있고요.
뭐가 그렇게 재밌어? 같이 보자.
아니야, 그런 거 없어.
그러니까 이제 그만해야겠죠?
누가 그런 말을 했을까? 세영아, 너도 이리 와.
너희들 지난주 chant 말씀이 뭐라고?
기억나요. 시편 말씀이었는데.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우매함을 아시오니 나의 죄가 주 앞에서 숨김이 없나이다.
시편 69편 5절.
시편 69편 5절.
와, 대단하다. 그걸 다 어떻게 외웠냐?
나의 죄가 주 앞에서 어떻게 된다고?
나의 죄가 주 앞에서 숨김이 없나이다.
그래. 인터넷에서는 누군가를 막 비난하고 악플 달고 그런 걸 사람들은 누가 한지 모를 수 있어. 하지만 하나님 나라는 달라. 착한 일이든 나쁜 일이든 하나님에겐 숨길 수 없거든. 사람들이 뭐라고 악플을 달든 선한 뜻으로 한 너의 행동은 하나님이 모두 아실걸?
진짜요?
당연하지. 그리고 악한 행동도 하나님 앞에 낱낱이 드러나게 되어 있어.
저기, 원래 인터넷에는 다들 그런 식으로 댓글 달잖아? 그래서 나도 좀 안 좋게 댓글을 달았어. 미안.
너가 그렇게 좋은 마음으로 영상을 올린 줄은 몰랐어. 미안해.
난 그 영상 재밌다고 댓글 달았다? 그건 악플 아니지. 사실 나도 놀린 거였어. 미안.
그래, 알겠어.
있잖아. 내가 너 영상 보면서 생각한 게 있는데, 방에서 찍는 거보단 좀 더 넓은 데서.
나도 생각해봤는데 그 동작 있잖아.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우리 집에 핸드폰 삼각대 있는데 빌려줄까?
삼각대까지?
오늘은 다시 예달미 율동을 해볼 거예요. 하지만 친구들과 함께 할 거예요. 호! 뮤직 큐!
엉클 존스, 가만두지 않겠어. 한 명씩 노려야지. 안 되겠군.
이 웹드라마 속 친구들은 이름이 남는 게 아니니 누가 댓글을 썼는지 아무도 모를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사이버 세계에서는 악플을 남긴 사람이 누구인지 드러나지 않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존 삼촌의 말대로 하나님의 나라는 달라요. 착한 일이든 악한 일이든 우리가 한 모든 일들이 다 기록되어 있어요. 느헤미야 말씀을 통해 확인했잖아요. 하나님 앞에서 기록되지 않는 것은 하나도 없어요. 오늘 말씀을 통해 매 순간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처럼 행동해야 된다는 것을 배웠어요. 우리의 모든 행위가 다 하나님 앞에 낱낱이 기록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사탄은 늘 우리 곁에서 속삭여요. 야, 아무도 모를 거야. 아무도 없는데 뭘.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사탄은 기회만 있으면 우리가 죄를 짓도록 만들어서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들려고 해요. 그래서 우리 유년부 친구들은 늘 깨어 있어야 해요. 친구들은 코람데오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나요? 라틴어인데요. 매 순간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사람처럼 행동해라 는 뜻을 가진 말이에요. 바라기는 사랑하는 친구들 모두 아무도 없는 곳에서, 보는 사람이 없는 곳에서도 코람데오의 정신으로 언제나 좋은 일과 선한 일에 열심을 다하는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